정말 포기를 많이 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 마음수련 명상을 만나기 전에는 또 만난 후에도 포기하고 싶던 순간이 왜 없겠습니까? 계속 있었죠. 그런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되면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14기부터 18기까지 대학생 캠프 도우미를 했던 현재 부산에서 한의원을 개원한 한의사 김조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참 많은 포기를 합니다. 조금 하다가 잘 안되면 포기를 하고 하는데, 저는 이 마음수련 명상 또 대학생 캠프를 통해서 제 자신을 돌아보고 제 안에 많은 포기하고 싶게 만드는 부정적인 마음들이나 잡념 등을 돌아보고 빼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마음수련 명상을 만나기 전에는 또 만난 후에도 포기하고 싶던 순간이 왜 없겠습니까? 계속 있었죠. 일단은 한의대에 들어가기 전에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할 때도 정말 포기를 많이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되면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고 내가 왜 포기하고 싶은가 잠시 돌아봅니다. 돌아보면 포기하고 싶게 만드는 마음들이 있어요. 나는 안 돼 하는 생각도 들고 나는 못해, 또 열등감도 많이 보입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고 이런 것 때문에 안 되고 또 놀고 싶다는 마음도 많이 보입니다. 그런 식으로 잠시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눈을 잠시 감고 내 안에 어떤 포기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이런 걸 돌아보고 그 마음들을 빼기하고 다시 공부를 하고 또 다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상을 통해 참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많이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윈스턴 처칠 영국 총리가 이야기했던 겁니다. 전쟁을 치르면서 윈스턴 처칠이 마음속에 간직했던 한마디가 절대 포기하지 말아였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청중에게 연설할 때도 청년들이여 절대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이 정말 많이 와닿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또 무엇이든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정말 끝까지 그거를 해나갈 수 있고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를 성취하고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명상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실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명상하면은 앉아서 눈 감고 고요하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실제로 처음 마음수련 명상할 때도 전 좀 지루했어요. 지루하고 잠도 많이 오고. 그런데 계속 하다 보니까 점점 명상 방법도 익숙해지고 실제로 내 안에 잡념이나 부정적인 마음들이 빼기가 되고 사라지는 게 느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한의사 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마음 수련은 포기하지 않는 힘을 주었고 지혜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공부를 조금 하다 보면 모든 환자를 낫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병이 워낙 복잡하고 환자분들의 그 심하고 덜한 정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잘 나으시는 환자분들도 있으시지만 정말 안 나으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그때 포기하지 않고 조금 더 연구하고 책도 찾아보고 하면서 방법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환자분들을 더 잘 낫게 도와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소중한 20대, 또 무엇을 해야 할지 갈팡질팡하고 있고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대학생 캠프에 한번 와보셔서 내 자신을 돌아보시고 그 속에 있던 부정적인 마음이나 또 잡념들을 한번 빼기해서 진짜 사라지는 걸 한번 느껴보시고 대학생활로 돌아가신다면 분명히 집중력도 많이 향상되실 거고, 또 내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도 명확하게 아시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정말 마음수련 대학생 캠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